전 세계 기업 가운데 브랜드 가치가 가장 높은 기업은 애플로 나타났습니다. 애플의 브랜드 가치는 백오십삼억 유로로 세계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. 구글이 백십구억 유로로 이 위, 삼 위는 엠에스, 사 위는 아마존, 오 위는 페이스북이 차지했습니다. 또 육 위는 엘브이엠에이치, 칠 위는 코카콜라, 팔 위는 존슨앤존슨, 구 위는 에이티앤티, 십 위는 차이나모바일 등이 상위권에 들었습니다. 유럽 브랜드 연구소가 선정한 글로벌 백 대 브랜드 랭킹에서 삼성전자는 십구 위에 랭크됐는데요. 삼성전자의 올해 브랜드 가치는 삼백구십이억 유로입니다. 일본 기업 중에서는 도요타가 이십육 위로 브랜드 가치가 가장 높았고 이동통신업체인 엔티티그룹이 오십일 위, 혼다는 칠십구 위에 랭크됐습니다. 백 대 브랜드 기업 중 국가별로는 미국이 마흔여덟 개로 절반에 육박하고 있고 중국이 열두 개, 독일이 아홉 개, 영국이 일곱 개, 프랑스가 여섯 개, 일본이 네 개 등의 순이며 한국은, 한국은 삼성전자가 유일합니다.